안녕하세요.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국어 양병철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중요한 현대시 두 편을 해설해 주겠습니다. 김소월 시인과 한용운 시인은 수능시험에 언제든지 출제될 수 있는 중요한 시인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선생님하고 배우는 이 두 작품은 공통정서가 그리움인데, 그리움이라는 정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 정서입니다. 그래서 수능시험에도 자주 출제가 되는 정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두 편을 해설해 줄 테니까 잘 들으시고 머릿속에 꼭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수능이나 모의고사 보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가시부터 해설해 주겠습니다. 제목은 여러분 님의 노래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중심 소재일 거고요. 그럼 요걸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시를 읽으면 됩니다. 첫 번째 1연을 보면 선생님이 내용을 먼저 정리해주고 표현상의 특징은 차후에 이제 내용 정리 끝나고 나서 정리해 주겠습니다. 그리운 우리님의 맑은 노래는, 님의 맑은 노래는 언제나 늘 제 가슴에 젖어 있습니다. 그럼 결국 이걸 정리하면 화자 곁에는 늘 님의 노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는 여러분 주로 이제 님의 노래니까 청각적 이미지가 이 시의 주된 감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이걸 정리하면 화자는 님의 노래를 통해서 결국 옆에 없는 님을 뭐하고 있구나, 그리워하고 있구나. 요 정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시적 상황은. 그래서 여기 보면 그리움이라는 단어도 있고요. 됐죠? 그래서 아, 주된 정서가 그리움이구나 정도는 충분히 뭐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화자는 님의 노래를 통해서 결국 님을 그리워한다. 그리고 긴 날을 문 밖에서, 됐죠? 이 문 밖은 공간적 배경이고요. 문 밖에 들어도 그리운 우리님의 고운 노래는 해가 지고 저물어도 밤이 들고 잠들어도, 됐죠? 이건 뭘 나타낸 거죠? 시간의 경과를 나타낸 거예요. 시간이 흘러도 이런 뜻이에요. 시간이 흘러도. 그럼 어떻게 보면 요 언제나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언제나. 늘 시간이 흘러도. 됐죠? 결국 님의 노래 때문에 나는 님이 보고 싶어요. 해서 1연, 2연은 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 님의 노래가 하는 역할은 뭐죠? 님을 그리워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사람인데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지금 헤어져 있으면 그 사람과 추억이 있었던 사진을 보면서 마음을 위로하고 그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면서 그리워하잖아요. 그죠? 그 사진하고 똑같은 게 바로 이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결국 이제 저녁 때가 되면 그 사진을 끌어안고 이제 포근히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꿈꾸면서 잠이 들지요. 됐죠? 그게 바로 이 노래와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고이도 흔들리는 노랫가락에 내 잠은 그만이 깊이 들어요. 고적한 외롭고 쓸쓸한 잠자리 홀로 외롭죠. 그죠? 누워도 내 잠은 포근히 깊이 든답니다. 포스근이란 말은 포근이란 뜻이에요. 알았죠? 그럼 여기서 노래가 하는 역할은 뭐예요? 화자에게 노래는 결국 위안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이제 시적 화자는 님의 노래를 통해서 지금 결국 외롭지만 그 외로움을 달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화자는 외로움을 뭘 통해서? 님의 노래를 통해서 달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보면 님의 노래가 하는 역할은 뭐죠? 님을 그리워하는 계기, 외로움을 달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님의 노래입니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밑에 그러나 여기부터가 문제입니다. 여기서 이제 시는 전환됩니다. 됐죠? 그러나 자다 깨면 님의 노래는 다시, 아니 하나도 남김없이 잃어버리거나 들으면 듣는 대로 님의 노래는 하나도 남김없이 잊고 만답니다. 우리가 여러분 일반적으로 들으면 들을수록 머릿속에 남아있지 잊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두 행도 역설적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 사연에서 님의 노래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걸 더 님의 부재를 더 강하게 인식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사진을 들고 여러분들 잠이 들었어. 그래서 꿈속에 님을 사랑하는 님의 모습을 꿈을 꿨어. 이렇게. 그리고 눈 뜨고 나서 아침이 되면 옆에 누가 없죠? 님이 없죠. 그럼 이 사진이 여러분들 님의 부재를 완전히 채워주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님의 노래도 여러분들 결국 님의 부재를 완전히 채워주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얘가 뭐가 있는 거죠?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근데 결국 시적 화자는 님의 노래를 통해서 님을 그리워하고 자기의 외로움을 달래지만 결국 그 노래 때문에 모두 강하게 느낀다. 님의 부재도 강하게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1년부터 3년하고 마지막 4연을 묶으면 얘가 뭐라고 한다? 우리가 역설적 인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노래가 그리움과 위안이 될 때도 있지만 결국 부재를 더 강하게 느끼게 한다는 건 노래가 하는 역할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역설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이 내용을 이렇게 정리하고 주제를 보면 중심 내용은 뭐겠어요, 결국? 아, 님에 대한 그리움과 부재로 인한 슬픔이구나. 이 정도만 정리하면 됩니다. 알았죠? 님에 대한 그리움 플러스, 됐죠? 부재로 인한 슬픔이구나. 이게 중심 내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충분히 이해되죠? 그래서 이 시에 과연 이 님을 사랑하는 존재로 볼 수도 있지만 이게 1920년대 쓰였으니까 조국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결국은 시적 화자는 조국을 그리워해요. 그리고 결국 조국을 그리워하면서 위안으로 삼아요. 하지만 결국 지금 조국은 뺏겼다 해서 결국 조국 상실의 슬픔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제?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님이 우리 님이라는 게 나의 님이 아니고 우리 님이라는 건 어떤 특정 개인이 좋아하는 게 아니고 다수가 좋아하는 님이라는 거죠. 그럼 결국 이 님을 조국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해석들은 여러분들 뭐 시대적 배경이라든지 또는 자료를 통해서 해석하시면 되고, 내용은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표현상의 특징은 뭐 이 정도만 알아둡시다.
여기 보면 님의 맑은 노래, 결국 밑에 님의 고운 노래, 여기 밑에 님의 노래, 뭐 이렇게 반복이 되죠. 그래서 근데 이 시는 보면 첫 번째 요 1행과 4행은 유사한 4행이 아닌 유사한 행의 반복이 있다는 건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귀에 들려요, 귀에 들려요는 요건 동일한 시구의 반복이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고요. 됐죠? 여기도 있죠. 깊이 들어요, 깊이 들어요. 이렇게. 이해된 거죠? 이런 표현상의 특징을 좀 알아두시면 돼요. 읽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읽거든요. 그래서 그리운 우리님의 맑은 노래는 삼음보. 됐죠? 언제나 제 가슴에 젖어 있어요. 삼음보. 그래서 이건 삼음보율로 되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앞에 글자가 여러분들 여기 몇 글자죠? 7글자예요. 뒤에가 몇 글자죠? 5글자. 그래서 7호조의 음수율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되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무슨 각적 이미지가 강하다? 청각적 이미지가 강하다는 걸 좀 알아두시고, 여기에 뭐가 쓰였다? 시적 허용이 쓰였고, 여기에 뭐가 쓰였다? 역설법이 쓰였고, 결국 1년, 3년하고 4년이 무슨 적이다? 역설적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참고로 흔들리는 노랫가락이라고 하면 청각을 무슨 각화시킨 거다? 시각화시켰다면 공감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착각할 수 있는 거 한 가지를 좀 알려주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여러분들 이 끝에 요가 많이 반복되어 있어요. 요가. 근데 학생들 중에는 이 요를 종결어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이건 알았죠? 이 요는 상대를 높이는 보조사라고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보조사의 반복을 통한 운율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표현상의 특징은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시를 한번 해설해 주겠습니다. 이 한용운의 님의 침묵이란 시를 좀 알면 이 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좀 되고요. 한용운의 시는 여러분 수능시험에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수의 비밀도 여러분들 좀 꼭 이해해서 알아뒀으면 좋겠어요. 제목은 여러분들 이겁니다. 수의 비밀입니다. 그럼 우리는 요 수의 비밀이 뭔지만 이해하면 됩니다. 알았죠? 아까 우리 가시처럼 내용을 선생님이 먼저 정리하고 표현상의 특징을 알려줄 테니까 내용을 볼까요? 나는 당신의 옷을 다 지어놓았습니다. 옷을 지었대. 그럼 이 옷은 여러분 당신을 주기 위한 뭐겠어요? 사랑과 정성의 의미가 들어있죠. 그래서 정성을 다해서 님이 옷을 지었는데 그 옷이 뭐냐면 심의도 짓고 도포도 짓고 잠옷도 지었답니다. 그럼 옷을 참 많이 지었네요. 다양하게. 그럼 이렇게 다양하게 님의 옷을 지었다는 건 그 정도로 옷을 지은 지 오래됐다는 건 기다림의 시간이 길었다는 뜻입니다.
이게 다양한 옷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건 옷을 만든 지 오래됐다는 것이고, 돌려서 말하면 님이 오기를 기다린 시간이 길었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짓지 아니한 것은 작은 주머니에 수놓은 것뿐입니다. 지금 작은 주머니에 수만 완성을 안 했어요. 그럼 옷은 완전히 완성이 안 된 거예요. 그럼 도대체 시적 화자는 왜 완성을 안 했겠냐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대부분 여러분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추운 겨울에 목도리를 선물하기 위해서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목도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수를 놓으면 뜨개질이라고 하죠. 뜨개질하면 이제 뜨개질 할 때 그 사람이 이 목도리를 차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면 얼굴에 웃음이 지고 결국 행복감이 들고 기쁨이 들죠. 그거 같은 겁니다, 이거. 근데 어떻게 보면 시적 화자는 당신을 위해서 옷을 지었고 옷을 다양하게 지었어요. 다양하게 지었다는 건 옷을 지은 지 참 오래됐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주머니에 수만 지금 완성을 안 했어요. 밑에 주머니는 나의 손때가 많이 묻었어요. 왜? 아니 주머니를 수를 놓기 위해서 많이 만졌겠죠. 밑에 이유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유죠. 그죠? 이유죠. 어? 이유가 짓다가 놓아두고 짓다가 놓아두고 가다가 이게 이유입니다. 이거 반복돼 있죠. 그죠? 어? 그럼 결국 주머니에 내 손때가 많이 묻은 건 결국 짓다가 놓아두고 짓다가 짓다가 놓아뒀기 때문인데 그 정도로 뭐가 길었기 때문이다. 님이 안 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기다림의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지금 주머니에 손때가 많이 묻은 겁니다. 근데 밑에 여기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바느질 솜씨가 없다고 오해를 해요. 하지만 그러한 비밀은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바로 수의 비밀입니다. 그 비밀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여러분 이 수의 비밀만 이해하시면 돼요. 알았죠? 나는 마음이 아프고 쓰린 때, 님의 뭐일 때? 부재중일 때, 또는 님을 뭐 할 때? 기다릴 때, 이런 뜻 아니야? 님을 기다릴 때, 님이 부재중일 때 주머니에 수를 놓으려면 나의 마음은, 이게 중요해 진짜. 여기가 나의 마음은, 이게 주어입니다. 나의 마음은 수놓은 금실을 따라서 바늘구멍으로 들어가. 마음이 들어가는 거야. 마음이. 그럼 주머니 속에서는 맑은 노래가 나와서 다시 나의 마음이 된답니다. 여기서 맑은 노래는 여러분 결국 나의 마음하고 같은 겁니다. 맑은 노래는 여러분 어떻게 보면 님에 대한 나의 사랑을 뜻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가시에서 맑은 노래는 여러분 님의 노래지만 여기서 말하는 맑은 노래는 화자의 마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들 수를 놓기 위해서 내 마음이 바늘구멍을 따라서 주머니에 들어갔다가 주머니에서 맑은 노래가 돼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수를 놓다 보면 님에 대한 사랑이 점점점 더 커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 수의 비밀의 핵심은 뭐죠? 이거죠. 수의 비밀은 일단 님이 부재 상황이고, 그래서 님을 기다리면서 수를 놓는 겁니다. 근데 이 수를 놓다 보면 결국 님에 대한 사랑이 더 커진다가 바로 수의 비밀입니다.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다시, 님의 부재고 기다림 때문에 수를 완성하지 않아요. 알았죠? 근데 이 수를 완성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수를 놓다 보면 님에 대한 사랑은 더 커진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수의 비밀이다. 그래서 밑에, 그리고 아직 이 세상에는 주머니에 넣을 만한 보물은 없습니다. 이 보물을 어떻게 보면 이게 님일 수도 있고요. 알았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주머니에 넣을 만한 보물은 없어요. 나는 보물을 넣기 위해서 주머니에 수를 놓는 게 아니다. 나는 님을 기다리면서 님의 사랑 때문에 수를 놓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보물은 님이라고 봐도 돼요. 알았죠? 그래서 이 작은 주머니는 짓기 싫어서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게 중요하죠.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 겁니다 라고 하면 이건 역설적입니다. 됐죠? 선생님이 이 시를 설명할 때 가장 중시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그럼 결국 이 시에서 수의 비밀은 뭡니까? 결국 님을 기다리면서 시적 화자가 자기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짓는 것도 될 수 있고, 결국 수를 놓다 보면 님에 대한 사랑이 더 강해지니까 수를 놓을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럼 이 수의 비밀의 핵심은 뭡니까? 결국 이거죠. 수의 비밀은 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 지금 님이 부재 중이에요. 그 님을 위해서 옷을 지금 지었는데 지금 주머니에 술을 놓지 않았다. 술을 놓지 않은 이유는 결국 님의 기다림이, 님을 기다리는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손때가 주머니에 많이 묻었죠. 하지만 내가 술을 놓지 않는 건 솜씨가 없어서가 아니다. 결국 님을 기다리면서 님에 대한 사랑을 되새기기 위해서 술을 놓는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술을 놓는 게 화자의 외로운 마음을 위로하는 것도 되지만 결국 님에 대한 사랑이 더 커지는 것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이렇게 옷을 지었다는 것 자체는 님이 꼭 온다는 겁니까? 오지 않는다는 겁니까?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의 시적 화자는 님이 올 거라는 확신이 아주 강합니다. 님의 침묵에도 보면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님은 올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그죠? 결국 여러분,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시도 수능시험에 나왔는데 나룻배와 행인에서도 너는 갔다가 분명히 올 거야. 나는 기다릴 거야. 그러니까 결국 어떤 대상에 대한 기다림인 분명히 존재하지만 만남에 대한 확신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한용운의 시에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님의 침묵이 원래 제망매가를 모티브로 해서 쓴 건데, 제망매가라는 시가 누이가 죽었어요. 결국 너무 인생 무상이 슬퍼요. 알았죠? 하지만 언젠가는 만날 겁니다. 그래서 재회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거든요. 그게 이제 님의 침묵으로 가고, 한용운의 시에는 대체로 보면 님에 대한 기다림도 강하지만 그리움도 강하지만 확신이 있다는 것, 재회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걸 꼭 머릿속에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내용 이해되죠? 나는 님의 옷을 지었어요. 여러 가지 지었어요. 주머니에 수만 놓지 않았어요. 내가 수를 놓지 않았는데 주머니에 손때가 많이 묻었어요. 이유는 왜? 지었다가 놓아두고 지었다가 놓아뒀기 때문입니다. 근데 결국 사람들은 내가 솜씨가 없다고 하지만 아닙니다. 나의 수의 비밀은 그게 아니에요. 결국 내가 마음이 아플 때 술을 놓으면 위안이 되기도 하지만 결국 내가 마음이 결국 아플 때 술을 놓다 보면 님에 대한 사랑이 맑은 노래, 사랑이 더 커져요. 그래서 짓고 싶지만 짓지 않는 거예요. 완성을 하지 않는 이유는 술을 계속 놓아야지만 결국 내 외로움도 슬픔도 달랠 수 있지만 님에 대한 사랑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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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셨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의 주제는 님에 대한 사랑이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표현상의 특징을 보면 여러분들 여기 보면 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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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이건 맞아요. 이거는 종결어미의 반복이에요. 동일한 종결어미의 반복이다. 이런 걸 여러분들 뭐라고도 하죠? 경어체로 되어 있다. 이렇게도 알았어요. 여기 아까 여러분들 뭐가 쓰였다 그랬죠? 역설법이 쓰였다. 됐죠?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 것이다 라는 말에 역설법이 쓰였다는 걸 좀 알아두시고, 여기에 여러분들 뭐 다른 특, 금실이란 단어가 있으면 아, 요건 뭐 색채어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해되죠? 나머지는 뭐 특별하게 여러분들 표현상의 특징으로 알아둘 거는 없습니다. 이해되셨죠? 이 정도만 정리하면 됩니다. 이 시도 여러분들 보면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감각적 이미지는 뭡니까? 술을 놓는 거죠. 술을 놓는 거. 알았죠? 이건 여러분 청각적 이미지보다는 시각적 이미지가 강한데, 여기에 여러분 뭐라고 돼요? 주머니 속에서 맑은 노래가 나와서 나의 마음이 된다라고 할 때 요 맑은 노래는 무슨 각적 이미지다? 청각적 이미지다. 전체적으로 여러분 시각적 이미지가 주가 되어야 됩니다. 됐죠? 여기 이제 맑은 노래는 청각적 이미지가 있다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끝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기역하고 니은의 공통점은 뭡니까? 기역은 여러분들 님이 부른 맑은 노래고 이거는 화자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님의 노래라면 이건 화자의 노래라는 차이점이 있다는 건 좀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님에게 삶에 대한 허무감을 불러일으키는, 화자에게 삶에 대한 허무함을 불러일으키는 건 기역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제 님의 노래가 나를 위안을 주지만 결국 자다 깨어나면 아무도 존재하지 않아서 허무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자라면 자신의 임과 동일시는 틀렸고요. 화자가 님에게 기대하는 바를 전달하는 수단도 아니고요. 과거와 현재, 미래를 지향하도록 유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화자라면 부정적인 현실이 이게 뭐겠어요? 님의 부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님의 부재를 견딜 수 있게 위안의 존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답은 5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았죠? 나시에서도 여러분 마음이 아프고 쓰릴 때, 님의 부재일 때 결국 술을 놓으면 위안이 되죠. 그리고 님에 대한 사랑도 더 강해진다니까 5번이 정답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에 보면 A, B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건데 A, B 모두 시간적 배경을 것에 정서 변화는 없죠. 그 다음에 회의적이다. 그 다음에 냉소적이다. 이 말은 님이 과연 올까? 진짜? 오면 뭐해? 뭐 이런 태도거든요. 이 회의적이라는 건 여러분 의문을 품다 이 뜻입니다. 냉소적이란 말도 여러분 결국 확신을 하지 않는 거거든요. 됐죠? 둘 다 이런 태도가 들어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여기서도 여러분 님의 노래가 늘 함께 있다는 건데 A가 B는 여러분 뭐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다는 역설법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여러분 회의적이다, 냉소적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A, B 모두 현실에 대해 비판적인 대응도 틀렸고요. 그 다음에 A는 B와 달리 과거 상황과 현재 상황을 교차하고 있는 것도 틀린 겁니다. 그냥 현재 늘 님의 노래가 함께 한다는 뜻입니다. B는 A와 달리 모순적인 태도가 맞습니다. 역설법을 쓰고 있죠. 그래서 화자의 소망은 결국 짓고 싶은 겁니다. 짓고 싶은 겁니다. 분명히 거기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다. 그럼 결국 짓고 싶은데 결국 님이 아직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짓지 않는 거라는 건 결국 화자의 소망과 현실 사이에 괴리가 있는 겁니다. 답은 그래서 이것도 5번이 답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보세요. 가시나 나시나 다 역설적인 건 맞습니다. 가시도 결국 노래가 그리움의 계기도 되지만 부재를 더 강하게 느끼게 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역설적이고, 알았죠? 나시도 결국 시적 화자는 지금 수를 완성하고 싶어요. 즉 님이 꼭 빨리 와서 만나고 싶어요. 하지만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수를 완성하지 않는 거라면, 알았죠? 짓고 싶은데도 짓지 않는다라는 거 자체가 또 역설적이고요. 알았죠? 두 작품의 공통점은 역설적 인식이 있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됐죠? 근데 여기서 A하고 B만 비교하면 5번이 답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3번에 보면 둘의 차이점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선생님이 원래 고전시가의 삼인곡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는데 삼인곡도 여러분 시적 화자가 결국 님하고 헤어져서 님을 그리워하고 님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은데 전하지 못하니까 죽어서라도 전하겠다고 말하는 게 삼인곡입니다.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김소월, 한용운은 전통적인 시가 양식의 소재인 님의 부재나 상실에서 오는 서름과 아픔이 이제 이 두 작품의 공통점이라고 보시면 되죠. 창조적으로 계승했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두 시인 모두 떠난 님을 그리워하고 기다리는 전통적 화자의 모습인데 1920년대를 살아가는 시인 자신의 서정을 드러냈습니다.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다만 김소월의 작품에는 떠난 님을 그리워하며 아픔을 안으로 삭이면서 감내하는 화자의 정조가 부각되어 있어요. 김소월은 여러분 결국 노래를, 님의 노래를 생각하면서 지금 님의 부재에 대한 슬픔을 위로하면서 참는 거죠. 그게 김소월의 시라면 한용운의 작품에서는 재회의 당위성이 나타났다는 거야. 언젠가 분명히 오니까 옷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현재의 슬픔과 고통을 감내하는 모습을 통해 님에 대한 사랑이 부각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보시면 돼. 김소월의 시에는 아픔을 안으로 삭이면서 감내하는 정서가 강하다면 한용운의 시에는 님에 대한 사랑이 더 강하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김소월의 시는 부재로 인한 슬픔이 더 강하다면, 알았죠? 한용운의 시에는 아니야, 님에 대한 사랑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오, 언젠가 꼭 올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됐죠? 그래서 이는 김소월이 허무주의에 빠졌다는 거고. 그래서 결국 님을 다시 만날 수 없는 대상으로 설정하고 한용운은 당위의 현실에 반드시 도래할 것이라는 기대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언젠가 꼭 온다고 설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은 결국 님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은 동일한데 화자가 님을 대하는, 현실을 대하는 태도는 좀 다르다는 거죠. 한 사람은 그냥 님이 없으니까 슬퍼하는 거고, 한 사람은 님이 꼭 올 거니까 기다리는 거고. 이 차이가 있다는 것만 좀 알아두시면 돼요. 그럼 1번 문제는, 1번 선택지는 가에서 고적한 외롭고 쓸쓸한 잠자리를 홀로 눕는 것은 님의 부재로 인한 현실을 보여주는 상황이다. 나에서 당신을 위해서 지은 쉼이나 도포 자리옷은 님의 부재로 인한 슬픔 가운데 만든 것으로 님에 대한 사랑이다. 맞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가에서 긴 날을 문 밖에서 님의 노래를 듣는 것, 나에서 마음이 아프고 쓰린 때 술을 놓는 건 다 뭡니까? 아픔을 감내하는 것, 위안이 된다는 겁니다. 이건 다 공통점이 됐죠? 위로가 된다는 겁니다. 위로가. 그래서 결국 부재 속에서도 현재의 아픔을 감내하는 모습이 다 나타날 수 있어요. 됐죠? 공통점입니다. 가에서 님의 노래가 언젠가 내 가슴에 젖어 있다는 것을, 언제나 님의 노래가 늘 존재한다. 언제나 님을 그리워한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나에서 당신을 기다리며 주머니에 넣을 보물을 찾지 못한 것은, 떠난 님이 돌아오지 못할 슬픈 미래에 대한, 이건 말이야. 한용운의 시는 분명히 확신이 있고 기대가 있기 때문에 한용운의 시에서 보물을 찾지 못했다가 꼭 님이 돌아오지 못할 슬픈 미래를 표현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 답이 여러분 4번이 답입니다.
분명히 보기에서 한용운 씨는 님이 반드시 온다는 확신이 있고 당위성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그럼 결국 내 주머니에 넣을 보물은 없다라는 건 보물 때문에 주머니를 짓는 게 아니고 님을 위해서 짓는 거라는 의미를 강조한 거지. 쉽게 말하면 님이 반드시 올 거라는 확신에 의해서 이런 표현을 쓴 거지. 결국 슬픈 미래를 표현한 건 아니다. 가에서 님의 노래를 남김없이 잃어버리는 것은 님의 부재로 인한 허무함이고요. 주머니에 나의 손때가 많이 묻은 것은 님의 재회를 바라는 화자의 기대감이 들어있다는 거죠. 됐죠? 문제 될 거 없잖아요. 그죠? 답은 그래서 4번이 답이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두 편의 시가 쉬운 듯 하면서도 여러분 좀 정확한 이해가 필요한 작품들입니다. 그러니까 두 편의 상황을 좀 이해해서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좀 정확하게 인식했으면 좋겠고, 이런 걸 이제 고전 시가를 읽다 보면 이제 그리움의 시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과 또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다면 나중에 문제 푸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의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현대시 중에 출제 가능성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혼자 읽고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거나 진짜 출제 가능성이 높은 시들은 선생님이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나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도움이 된 학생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선생님하고는 다음 해설 동영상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듣느라 고생했습니다.